분리불안에 대해 여쭤보고 싶은 게 의존성을 옮기는 게 가능한 이야기인가요? 보호자와 kennel이 견줄 수 있을까요? 나를 위해 능동적인 어떤 반응을 해주고 상호작용이 이루어지는 보호자와 그냥 <laughs> 덩그러니 있는 kennel이 대등할 수 있을까? <laughs> 그게 좀, kennel에서 안정감을 느끼는 아이들의 경우에 불안하면 kennel에 들어가서 의존해 라는 의미가 아닐까요? 강아지들도 불안함을 느낄 때 책상 밑에, 침대 밑에, 소파 뒤에, 구석진 자리 이런 데 숨잖아요. 사람도 무서운 상황 생기면 이불 뒤집어 쓰고 장롱에 숨기도 하고 그러는 것처럼 안전한 공간에 있고자 하는 본능은 갖고 있죠. 그런데 kennel의 의존성을 옮긴다는 건 kennel 트레이닝을 했으니 의존성에 옮겨졌기 때문에 괜찮아진다가 아니라 아이에게 좀 더 편안한 공간을 제공해 준다는 것이지 근본적인 불안감을 해소해 준다의 접근은 아니거든요. kennel 트레이닝 한다고 해서 아이가 그 공간을 안정적이게 느낄 수 있을지도 확실하지 않은 것이죠. 불안하면 kennel에 들어가서 의존해 라고 굳이 안 해도 아이들이 불안한 상황에선 책상 밑이든 어디든 들어갈 겁니다. 그게 얼마든지 kennel의 역할을 대신할 것이고요. 근데 굳이 kennel이라는 것을 반드시 구입해서 여기에 들어가서 휴식을 취하는 걸 가르쳐야만 한다. 그래야 분리불안이 해결이 된다는 접근은 잘못된 접근이라는 거죠. kennel이 없기 때문에 의존성으로 옮길 데가 없진 않아요. 책상 밑도 의존성으로 옮겨진다면 옮겨졌겠죠. 하지만 책상 밑에서 불안해한다는 거고 kennel 안에서 불안해한다는 거죠. 그래서 분리불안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은 아닐 것이다 라는 거죠. kennel이 안정감을 느낀다는데 kennel이 안정감을 느끼지 않아요. kennel이 안정감을 느낀다라고 한다면 안정감을 느끼는 공간인데 아이들이 사용을 안 할 리가 없잖아요. 자연스럽게 들어가서 휴식을 취하는 아이도 있고 그렇지 않은 아이들도 있고 그러잖아요. 아이가 kennel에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 상황에서 아이는요, 도주할 수 없어요. 아이 스스로 느끼기에 내가 kennel에 있으면서 도주할 수 있는 도주거리 확보가 불가능해지고요. 그리고 안전거리 확보도 불가능해졌어요. 그러면 아이는 그 공간이 편안하고 그 공간이 안전하다고 여겼지만 특정 불안한 자극이 나타나서 안전거리와 도주거리가 확보가 되지 않는 상황에 다다랐을 때는 이 아이의 공포는요, 우리가 진단 내릴 수 없을 만큼 증폭이 될 거라는 거예요. 저는 kennel의 안정감을 느낀다는 것도 잘 모르겠어요. 저도 침대에서 매우 안정감을 느끼지만 앞에 왕검이 있으면 기절할 것 같거든요. <laughs> 갑자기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저희 코코는 천둥 칠 때 아주 불안해하는데 스스로 편안해하지 않는 공간인 화장실에 콕 들어가서 마음의 위안을 찾더라고요. 매우 불안한 상황에서 평소 잘 편안해 하는 공간이 아니고 잘 들어가지도 않는 공간인데 불구하고 그 상황에서 의존하는 심리가 뭘까요? 만약에 밖에 나쁜 사람이 나타났어. 그러면 장롱 안으로 들어가 숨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장롱 안을 우리가 평소에 편안하다라고 생각해서 자주 들어가진 않잖아요. 어쩌면 코코에게는 화장실이라는 공간이 장롱 같은 공간이지 않을까. 특이 상황이 벌어졌을 때 자기 스스로 가장 깊숙이 숨을 수 있는 공간이고 쉽게 나를 찾지 못할 공간이다 라고 여기는 거죠. 왜냐하면 본인 스스로도 그 공간을 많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은둔할 수 있는 공간이다. 남이 침범하지 않는, 찾을 수 없는 공간이다 라고 스스로 생각했을 수도 있겠죠.